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회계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그 바람난 배우자가 진짜 반성했냐 안 했냐 이거 파악하는 방법.
네. 네.
자, 그걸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진짜 반성했냐 안 했냐 이게 좀 헷갈리더라고.
네.
<laughs> 왜냐면 이게 아내분들이나 남편분들이 어, 내 배우자가 바람이 나면 일단 어, 정신적으로 피폐해지잖아요.
네.
판단 능력이 약간 상실되는 게 있어.
네. 그쵸.
근데 이제 이제 판단 능력이 상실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상대방은 그걸 또 알지? 그러니까 위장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음.
그래서 거기에 넘어가가지고 진짜 반성한 줄 알고 내가 상간자 소송을 걸었는데, 상간자 소송을 걸었는데 그걸 내가 취하해 준다든지 또는 그냥 믿고 넘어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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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구별하냐.
네.
이건 이게 정확하게 구별법이 있어. 첫 번째 뭐냐면, 아, 아 이게 쓰리무야, 쓰리무.
음. 쓰리무.
삼무. <laughs> 내가 이런 걸 만드는 것도 좋아져.
어. 어.
어, 무로 시작하는 게 있어.
네.
자, 첫 번째 뭐냐면 무조건이야.
음.
조건이 없다.
음.
아, 무조건 무조건 뭐 그런 어떤 노랫말이 아니라 조건을 걸지 않아야 되는 거지.
네. 음.
조건 없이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해주면서 은근슬쩍, 아, 내가 이제 더 잘할게.
음. 음.
봐라. 나 이제 걔랑 끝났다. 나 당신한테 잘할게.
음.
그러니까 소송 취하해라.
네.
이건 아니야.
아.
예, 이건 조건을 건 거죠.
네.
그러니까 조건을 안 걸어.
네.
자, 내가 잘할 테니까 그냥 어, 걔 뭐 찾아가려고 하는 거 하지 마라.
아.
자꾸 이렇게 조건 거는 거. 근데 조건의 그 공통점이 뭐냐면 상간녀 어, 또는 상간남을 보호하는 쪽으로 어, 뭐 그 남자 찾아가지 마라.
네. 음.
내가 잘못했다.
음.
그러니까 반성을 하는데 내가 잘못한 거래. 자기가 독박 쓰려고 잠깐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어, 그 사람 탓이 아니다. 내가 잘못한 거다.
네. 음.
나만 갖고 해라. 이런 것도 조건 거는 거야.
음.
그러니까 원래 반성이라는 거는 조건은 안 거는 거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조건 거는 게 무슨 반성이야.
그쵸.
어, 내가 뭐 상대방한테, 상대방이랑 뭐 시비 붙다가 내가 얘한테, 아예 내가 좀 너무한 것 같아.
네.
얘가 이렇게 했기로서니 내가 너무 과한 말을 해서 내가 사과를 해.
음.
그럼 얘가 먼저 나한테 뭐 과한 말 한 거 얘기하면 안 돼.
그렇죠. 맞아요.
그냥 미안하다.
미안해. 그런데 뭐 <laughs> 어, 이런 말 하면 안 되잖아요.
어, 내가 너무, 너무 예민했나 보다. 그런, 미안해. 그런데 너도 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 점점점 이건 아니지.
맞아요. 그쵸.
<laughs> 그죠? 그냥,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사과 안 하죠.
네.
저는 일찌감치 그걸 알기 때문에 그냥 미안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어.
끝.
음.
뭐 더 이상 할 말이 뭐 없어. 거기다 대고 또 자꾸 사족을 놓치면 안 돼. 뭐, 어, 잘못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잘못했는데 당신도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음. 음.
너도.
음. 음.
이거 아예 안 해. 절대 안 해.
맞아요. 음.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또, 뭐 미안합니다. 잘못합니다. 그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거기다 막 미사여구로 뭐, 뭐 단다든지 뭐 앞으로 내가 뭐 어떻게 하겠다.
음. 음. 음.
어, 내가 어떻게 하길 바래. 당신의 처분에 맡기겠다.
음, 음, 어,
이런 얘기도 하면 안 돼요. 뭐 처분에 맡기겠다는 얘기 왜 해? 특히 바람 피고 나서 어, 미안해, 잘못했어. 어, 당신 뜻대로 해. 당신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어, 네, 네.
이런 인간이 있다고. 굉장히 무책임한 인간이지. 그럼 뭐 가, 그럼 상대방이 그러면 어, 아내분이나 남편분이 그 바람을 알고 나서 그럼 이혼 요구하면 이혼도 하겠다는 얘기잖아.
아,
어, 당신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이렇게 된 마당에 잘못했어.
아, 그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어, 좋은 게 아니죠. 그거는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거죠.
어,
당신 처분대로 내가 다 따라서 할게. 거기에는 어, 바람을 잡기 위해서 당신이 나를 통제하고 내가 통제권 안으로 들어갈게, 내가 잘할게. 이, 이것만 당, 있는 게 아니잖아. 상대방이 진짜 더 격앙되고 화가 났으면은 이혼 요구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그것까지도 지 감수하겠다는 얘기잖아. 나쁜 인간이지, 그렇게 얘기하면.
아, 은연중에 우리는 이혼할 수도 있고, 이혼할 준비는 나도 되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면서, 이제 더 이상 조치를 취하지 못하게 하는 은근한 압박인 거네요, 그게.
그럼, 그럼, 그렇죠. 그럼 만약에 내가 만약에 진짜 바람을 폈다가 좀 많이 들켰어.
네, 네네네.
만약 저라면. 근데 가정을 지키고자 해.
네.
그러면 그래서 잘못됐다 그러고 제발 살려달라 그러고 제발 이혼만은 아니라 그러고 내가 진짜 어?
어, 어. 이혼만은 안, 아,
시킨 대로 다 하겠다 그러고 이혼만은 아니고 그것만 빼놓고 내가 다 하겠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어, 그쵸, 그쵸.
근데 그냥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 많은데 그냥 어, 당신 처분에 따를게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지.
어, 어,
이거는 이혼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아,
오히려 은근슬쩍 이혼하자는 얘기잖아요, 그게.
그쵸.
그러니까 이게 조건 거는 게 굉장히 안 좋은 거야. 뭐 소송 취하한다든지 뭐 개를 건드리지 말라는 둥 또는 뭐, 뭐 처분에 맡긴다는 이런 식으로 자꾸 조건을 건다는 거는 이건 끝나지 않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첫 번째, 그 무조건.
네, 네, 네.
두 번째는 무념무상.
무념무상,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어, 무념무상은 뭐냐면 어, 이, 그 완전히 그 무념무상은 약간 해탈의 경지에 이른 거잖아요.
음, 음. 네,
예, 완전히 아무 생각이 없고 아무 어, 그냥 다 내려놓는 거.
네,
어, 다 내려놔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무조건인데 두 번째 무념무상. 이거는 뭐냐면 다 내려놓은 게 보여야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어, 다 내려놨다는 거는 어, 이 고통, 이 그러니까 상간자랑 헤어지면은 내 바람핀 남편이나 아내가 상간남이나 상간녀나 상간남이랑 헤어지게 되면은 굉장히 큰 고통에 직면해야 되는 거거든.
음, 네.
그래서 그러한 무념무상의 에, 모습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걸 좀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고통스러워해야 돼.
음, 음, 음,
고뇌해야 돼. 고독해해야 돼. 이건 쓰리고라고 하자. <laughs> 쓰리고, 쓰리고야. 고통스러워하고 고뇌해야 하고 고독해야 하는 요 세 가지의 모습을 일관되게 보이면서 반성을 하는 거야.
음, 음, 어,
그럼 진짜 끝난 거지.
음, 네, 음,
진짜 반성한 거죠. 근데 이런 모습이 안 보여. 멀쩡해.
음,
아니 근데 증거는 굉장히 깊었어. 둘이 엄청 막 둘이 죽고 못 사는 사이 막 여보 당신 사랑해 뭐 난리가 났는데 기간도 꽤 되고 한 일 년 이상 됐는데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
음, 음, 음,
뭐 얼굴도 때깔도 곱고 뭐 말하는 것도 편안하고 안 끝난 거죠. 그러면서 잘해. 이건 안 끝난 거지. 뒤를 수습해놓고서 몰래 만나는 거예요.
음,
일찍 일찍 들어와도 아무 소용없어.
음.
그러니까 그런 무념무상의 행태를 보여야 된다.
무념무상이 근데 평온한 거 아니에요? 아닌가?
무념무상?
<laughs> 약간
어, 그렇게 해서, 아, 요건 좀, 요건 좀 픽사리가, 요거, 용어 선정을 좀 잘못했나? <laughs> 아, 어쩔 수 없어. <laughs> 더 이상 생각이 안 나.
약간 고통스러워해야 된다는 거죠.
어, 생각, 아, 또 이렇게 훅 들어오네.
그러니까 어, 괴로워해야 돼.
훅 들어오시네. 아, 우리, 우리 아군이잖아, 우리끼리. 아, 무념무상이 좀 그런, 무념무상.
아, 또 잘못된 건 또 지적을.
아, 무념무상이, 그렇죠.
어.
다, 어, 편안한 것도 있지만, 이 완전 영혼이 다 털리면, 이 영혼이 털려가지고 이 눈동자가 초점을 잃고, <laughs> 이게 약간 넋나가 있는 거, 어, 넋나가 있는 거를 말하는 거.
편안하면 안 되잖아, 근데. 어, 어, 약간 포기한 듯한 느낌.
그래서 이제 고통, 고뇌, 고독이 이제 극대화가 되면 나는 이제 넋나가서 애가 완전히 멘붕이 왔다 그러잖아.
어. 아, 고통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약간 포기하는.
어, 완전히 애가, 어, 완전히 애가 이, 이, 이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게 완전히 마, 맛이 간 거지.
네.
어, <laughs> 맛이 가가지고 애가 방향도 잃어버렸고, 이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거 있잖아.
네. 음,
진짜 이 보면은 그렇게 보이는 거 있잖아. 그걸 저는 이제 무념, 무념무상이라고 이제 해석한 거지.
음. <clears throat> 그러네요. 예. 맞아요.
자꾸 이게 시비를 거신데.
아니요, 이, 정확하게 이해가 됐어요.
<laughs> 아, 알죠. 아, 다 이유겠어.
<laughs> 네.
제가 언어에, 나중에 예전에는 한때는 언어의 연금술사라는 얘기도 들었었는데, 무슨, 어, 자, 세 번째 뭐냐면 이것도 문대 뭐겠습니까?
아, 웃기다. 네. 음,
이거 네 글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지. 이거를 해야지만이 진짜 끝난 거야.
어,
이러면서 반성하면 진짜 반성한 거거든.
음,
무조건 무념무상, 뭐뭐뭐뭐, 무뭐뭐뭐, 무장해제.
음. 어, 네.
무장해제를 해야 돼. 반성을 하면서 잘못했다 그러면서 뒷구녕으로 휴대폰을 여전히 잠가놓고 계속 그 다른 방에 들어가가지고 계속 각방 쓰면서 계속 휴대폰 하고 있고, 오히려 더 치밀해져가지고, 아니 겉으로는 반성하면서 더 치밀해져가지고, 예전에는 휴대폰 그래도 이렇게 잠가놓고 어디다 뭐 소파나 이런 데 침대 머리맡에 둔데 그걸 끌어안고 자고, 등 밑에다가 심지어는 집어넣어서 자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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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이거 안 끝난 거예요.
베개 밑에 이렇게 자고, 어.
이거 무장해제를 안 한 거잖아.
아,
휴대폰을 일단 오픈해야 된다.
그쵸.
예, 오픈을 안 하면서 계속 그 잠그면, 그럼 자, 어, 당신 그 반성했으니까 휴대폰 풀어. 나 볼 수 있게 늘 해줘.
음,
근데 또 이상한 이유 때문에, 아, 이거는 뭐, 그 괜히 뭐 옛날 거 봐봤자 당신 상처만 받고 뭐 또 엉뚱한 얘기하고 또 뭐, 아, 되게 이상한 얘기하면서 이게 풀지도 않고 오히려 더 악착같이 휴대폰을 사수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맞아. 네.
반성하면서. 안 끝난 겁니다.
아,
진짜 반성한 게 아니야. 수습하려고 하는 거지.
네. 그런 것도 깔잖아요.
응, 응, 응.
이렇게 합법적으로 무슨 sharing 앱이 있는데 그 앱을 깔면은 남편의 위치나 뭐 이런 정보들이 다 아내한테 가는 거라서 바람 핀 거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앱을 자발적으로 끌어, 깔아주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 위치 쉐어해 주는 것도. 응, 응, 응. 그렇죠, 그렇죠. 응. 맞아요.
예. 그게 무장해제를 해주는 거지.
근데 그거, 그것만 깔아주는 것도 믿을 수 없어. 그러니까 뭐냐면, 아, 가장 중요한 거는 남편 몰래 뭔가를 증거를 뒤를 해서 몰래 깔든지 몰래 하는 거지, 이렇게 서로 동의해서 하는 거는 남편도 아는 거는 얼마든지 그거 빠져나갈 수 있어요.
응. 음. 음. 음.
세컨 폰 쓸 수도 있고, 어, 심지어 휴대폰 그 회사에다 놓고 잠깐 나가서 만나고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런 거조차도 안 하고 아예 그냥 휴대폰 꼭 사수하고 절대 그런 것도 안 깔고 이런 거는 절대 반성한 게 아니야.
음. 핸드폰 놓고 만나러 간다던가? 예. 그쵸. 응. 응. 음. 맞아. 아니면 잠깐 무장해제 했다가 또 시간 또 지나니까 살짝 다, 다시 잠그기 시작하고 약간 눈치 보면서.
예. 그렇죠. 얼마 지나니까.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무기한, 요게 빠졌는데 무기한도 하나 넣어보세요.
무기한, 아, 무기한.
무기한 가야 돼. 이게 기한이 있어. 한 달 바짝 통제 따르다가 언제부터 갑자기 답답해서 못 살겠다는 거야.
음. 네. 할 만큼 했다.
이제 더, 어, 할 만큼 했다. 이제 답답하다.
네. 음.
못 살, 다시 붙은 겁니다. 안 끝난 거야.
아, 그쵸.
어, 무기한도 하나 넣어야 되겠네.
네.
아, 이거 즉석으로 하나 또 나오네.
무기한 좋네요.
무기한.
무의도식 이건 어때요?
그렇죠, 그렇죠. 무, <laughs> 무의도식? 그거는 그냥 아무 일도 안 하면서 그냥 어, 밥이나 축내는 식충 같은 놈들이 <laughs> 무의도식 아니야. <laughs> 무위자연도 아니고 무위자연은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죠.
어,
장자님이 하는 무위자연 세상이 있거든. 이 장자의 어? 무의도식은 그 무의도식이랑은 관련이 없지.
어디 가지도 않고, 뭐, 만나러 가지도 않고.
오히려, 오히려 그건 끝난 거지.
끝난 거죠.
무의도식 하는 거.
어,
이제 회사도 때려치고 <laughs> 회사 때려치고 진짜 집에서 놀면서 무의도식 하는 거야.
어, 어.
늘 집에 있어.
바람은 끝났다고 봐야겠네요.
어, 늘 집에 있는 거야. 막 무슨 오타, 어, 오타쿠처럼 폐인처럼 집에 있으면서 회사도 때려치고 회사에서 바람 핀 거지.
옷도 안 입고. 아,
그러면서 무의도식해. 이건 끝난 거죠.
어, 끝나, 무가 좋네요.
어, 무의,
무가 끝나는 게 맞네.
어, 그렇죠, 그렇죠.
완전 끝난 게 맞네. 음,
무조건, 무념무상, 무장해제, 무기한, 무의도식 다섯 개로 이렇게 확장할 수 있겠네요.
음.
아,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시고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서 뭐 제가 쓴 칼럼 많은 분들의 사연이 있으니까 거기 좀 이렇게 가입하셔가지고 막 활동하시면 좀, 왜냐면 이게, 어, 유튜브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방향이잖아요.
네.
이런 방송은.
네.
근데 일단 듣고, 물론 댓글 기능이 있긴 하지만, 하지만 거기는 많은 분들의 사연, 나보다 더, 더한 분들, 뭐 덜한 분들, 여러분들 사연이 있고 또 뭐 댓글로 소통하고 하니까 거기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음, 맞아요. 음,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
안녕.